광야 양육기간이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우리가 거기에 대해서 실제 조사에 들어갔습니다. 웨스트민스터 신학교로 이메일 보내가지고 거기에 재열유 또는 재열류라고 하는 사람이 1980년도 가을 학기에 입학했던 흔적이 있습니까? 그랬더니 학교에서 공식적으로 이메일 보내오기를 전혀 그런 흔적을 찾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로는 우리가 직접 편지를 보냈습니다. 미국으로. 그랬더니 거기서 영어로 답장이 왔는데 전혀 그런 사람 등록한 적도 없고 공부한 흔적도 없습니다. 신천지에서는 그게 진짜라고 1998년도에 신천지 발전사를 내면서 당당하게 웨스트민스터 신학교에서 공부할 때 유재열의 모습 하고는 사진을 한 장을 넣어놨어요. 그런데 아무리 봐도 신학교 사진이 아니에요. 인터넷에 올렸죠. 야, 이 사진 어딘지 혹시 아는 사람? 그랬더니 바로 한 시간 전 답장이 오더라고요. 답이 바로 올라오더라고요. 삑! 뉴욕 패트릭 성당 정문. <laughs> 그걸 웨스트민스터 신학교 모습이라고 내놓은 신천지의 참 이런 간교한 술책들. 그래서 이 편지 받은 내용까지 몽땅 인터넷으로 공개 다 해놓고 봐라 이거 이만희 씨 이거 우리한테 거짓말, 너희들에게 거짓말하고 사기치는 거 아니냐. 그랬더니 어쩔 수 없이 이제 다 밝혀내놓고 나니까 이만희 씨 왈, 지가 극하니까 그런 줄 알았지. 내가 뭐 지가 뭐 공부했는지 안 했는지 내가 직접 봤나? 그게 이만희 씨 수준입니다. 하나님한테 말씀 받아 먹었다면 하나도 틀리는 게 없어야지요. 우리가 완전히 밝혀내기 전까지는 끝까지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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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놓고서는 다 밝혀내고 더 이상 발뺌할 근거지가 완전히 없어지고 나니까 뭐 지가 극하니까 내가 그런 줄 알았지. 하나님 말씀 받아먹었다는 사람이 그게 말이 됩니까? 인터넷에 다 올라와 있어요. 그 영상까지. 혹시 여기 신천지인들이 있으면 정신 바짝 차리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게 전화 주세요. 시간 내가지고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하나하나 제 말이 맞는지 신천지 주장이 맞는지 하나하나 신천지인들에게는 확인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아무 걱정하지 마시고 제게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2개월 이상 신천지 신학원이나 복음방에서 공부한 사람, 복음방도요 2개월 정도 가정에서 가르칩니다.
이것도 어떻게 하느냐? 절대 먼저 이 교회에 침투해 있는 그 고정간첩이 있어요. 그 고정간첩이 신천지로 그 사람에 대한 정보 다 넘겨줍니다. 그러면 거기서는 그 사람에게 적당한 사람을 추수꾼으로 파견을 합니다. 그럼 그 사람이 접근해가지고 성경 공부로 이끌어가려고 수작을 부리지요. 그러다가 우연히 밥 먹자, 밖에서 식사하자고 불러내놓고 거기서 우연히 우연을 가장한 필연적인 계획적인 만남. 엄마, 선교사님 아니세요? 이거 웬일이세요? 엄마야, 진짜 오랜만에 만났네. 그러면서 아, 내가 실은 신앙적으로 어려움 당할 때에 내게 많은 도움 주던 선교사님이라고, 성경 가르치는 진짜 달인이라고 그러면서 소개하지요. 그런 그 사람과 같이 앉아가지고 식사하면서 혹시 자매님 기름 준비하라고 그랬는데 기름이 뭔지 압니까? 기름은 말씀입니다. 그 다음에 씨가 뭔지 압니까? 하나님의 씨, 사람의 씨, 짐승의 씨가 뭔지 압니까? 씨는 자손을 가리키는데 사람의 씨는 하나님의 자손이고 하나님의 백성이고 짐승의 씨는 사탄의 백성을 가리킨다고. 이렇게 얘기한 사람은 무조건 신천지인입니다. 오늘 중으로 담임 목사님이나 부교역자들에게 꼭 신고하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그런 식으로 미혹을 합니다. 자, 그러면 실제 그들의 아까 표면적인 목적은 영적인 변화 14만 4천 채우고 영적인 변화 일으킨다는 게 표면적인 목적입니다. 그럼 실제적인 목적은 뭐냐? 그들의 포교 전략을 보면 대본에 드러납니다. 그들은 전도를 섭외라고 하고 이 섭외 제외 대상자들이 정해져 있습니다. 첫째, 섭외 제외. 첫째, 궁핍한 사람 섭외하지 마라. 둘째, 장애인 섭외하지 마라. 셋째, 질환자 섭외하지 마라. 넷째, 60세 이상의 노인 섭외하지 마라. 그럼 누구만 데려오라는 겁니까? 예? 뭐 되는 사람만? 돈 되는 사람만 데려오라는 얘기 아닙니까? 맞습니까? 틀립니까? 맞지요? 그게 실제 그들의 목적인 겁니다. 천국 갈 날 얼마 안 남은 노인들 빨리 모셔와라. 천국 갈 수 있도록 도와드리자. 장애인들 빨리 모셔와라. 성령의 능력으로 치유시켜가지고 건강하게 살게 만들어주자. 질환자들 데려와라. 우리가 성령의 능력으로 기도하고 성령의 능력으로 치유해 주어가지고 건강하게 살게 하자. 가난한 사람들 모셔와라. 우리 예수님 믿고 예수님 믿고 복받고 하나님 안에 풍성한 삶을 누리게 하자. 신천지가 진짜 진리라면 그래야 될 것 아닙니까? 교회가 지금 하고 있는 일 아닙니까? 신천지는 정작 복음이 필요한 사람들은 싹 외면해버리고 돈 되는 사람만 데려와라.
심지어 신천지 총회에서 내려보낸 그 지시사항 문건을 보았더니 부흥 안 되는 교회들은 재정적으로 어렵지 빨리 전도해가지고 재정 채워라. 그게 신천지 이만희 총회장이 내려보낸 특별 지시사항에 들어가 있어요. 그런 지시사항이. 영혼 구원이 목적이 아니라 이게 목적이라는 얘기 아닙니까? 그러면은 여기 신천지인들이 있으면 그럴 겁니다. 그것만 가지고 그렇게 매도할 수 있습니까? 두고 봅시다. 그럴 수 있어요. 할 수 있죠. 신천지 본부 건물 2005년 7월 달에 신천지가 매입했습니다. 그런데 신천지 총회 이름으로 등기 안 했어요. 누구 이름으로 등기했느냐? 신천지 총회장의 양아들 이름으로 등기했어요. 이전 아무개 이름으로. 야, 이건 왜 그 신천지인들에는 헌금으로 건물 매입하고 그걸 개인 이름으로 등기하냐? 그랬더니 기독교인들이 안 팔라고 해서 어쩔 수 없었다 그래요. 그래, 말이 되는 것 같죠? 그래, 그럼 이건 뭔데? 하고 또 다른 서류를 우리가 공개를 했지요. 신천지 총회하고 신천지 총회장 양아들하고 사이에 임대차 계약서 맺은 거. 전세보증금 5억 원, 월세 700만 원. 그럼 이건 뭐고? 완전히 사기꾼들이구만. 인터넷으로 몽땅 다 공개해버렸어요. 그거 보더니 거기서도 질겁을 하지요. 신천지인들이는 헌금 가지고 총회장 양아들 이름으로 등기하고 보증금 그 사람에게 보증금 그 사람 건물이라고 보증금 5억 원 주고 월세도 700만 원씩 또 주고 매월 그런 짓을 하고 있는 데가 신천지 본부라는 얘기입니다. 순진한 기독교인들만 미혹돼 가지고 정신 못 차리고 거기에 말려들어가 종노릇 하는 데가 신천지입니다. 또 그럴 겁니다. 그것만 가지고 그렇게 매도할 수 있습니까? 얼마든지 할 수 있죠. 그보다 훨씬 더한 것도 있죠. 충북 옥천군 군북면 정량리에 가면 신천지가 28개 필지를 매입을 했습니다. 땅 평수가 6만 평 가까이 됩니다. 19만 제곱미터 정도 됩니다. 그런데 전, 답, 대지, 임야 그게 이제 신천지 맛디아 지파장 이름으로 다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네가 이거 다 먹겠나? 이만희가 그냥 혼자 다 먹게 안 놔둘걸. 우리는 그 서류 입수한 순간 그렇게 느꼈죠. 아니나 다를까 얼마 후에 이제 셋이 나눴더라고요. 신천지 총회 이름으로 4만 5천 평 정도. 그 다음에 총회장 이름으로 2천 평, 그 다음에 맛디아 지파장 이름으로 13,000평.
그러면 <clears throat> 상당히 총회 본부 이름으로 총회로 많이 한 것 같지요? 그런데 임야, 제곱미터당 400원에서 600원밖에 안 하는 임야, 전혀 돈 되지 않는 땅은 신천지 총회 이름으로 다 등기를 했고, 전이나 답이나 대지, 요건 신천지 총회장하고 마띠아 지파장하고 나눠 먹었더란 말입니다. 그런데 더 충격적인 게 있어요. 제곱미터당 400원에서 600원밖에 안 하는 가파르고 불모지와 다름없는 그 산을 매입한 가격이 신천지 내부 서류 입수해서 살펴보니까 어떻게 돼 있느냐. 최하 14,000원에서 16,000원대까지 부풀려 지불한 걸로 기재가 되어 있었습니다. 최하 34.6배에서 최고 40.1배까지. 그러면 신천지인들이 낸 헌금을 가지고 그 땅을 매입하면서 적어도 34배에서 40배까지 부풀려 지불된 것으로 해놓고 그 나머지는 누군가가 빼돌렸다는 거죠. 그럼 땅값이 5천만 원이라면 17억 원에서 20억 원을 누가 빼돌렸다는 거고, 땅값이 1억 원이라면 34억 원에서 40억 원을 빼돌렸다는 얘기고, 진짜 땅값이 2억 원이라면 70억 원에서 80억 원을 누가 빼돌렸다는 것 아닙니까? 누가 빼돌렸을까? 인터넷으로 공개 다 했고, 세미나 다니면서 가는 곳곳마다 다 폭로를 했고, 또 신천지 간부들에게도 얘기를 해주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거 해명해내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그런 내부의 그런 비리도 모르면서 우리 신천지만큼 깨끗한 데는 없어. 기성교회, 기존교회 목사들은 전부 다 싹군들이고 도둑놈들이라고. 이런 식으로 세뇌당해가지고 거기서 공부 적어도 한 달 이상 하고 온 사람들은 교회에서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목사님 함부로 비판하는 소리하고 다닙니다. 앞으로 누군가 그런 비판하는 소리 하거든 반드시 교역자들에게 신고하십시오. 그렇게 해서 교회를 허물어뜨리려고 하는 사탄의 도구로 이 교회 성도들이 쓰임받지 않도록 막아주시기 바랍니다. 정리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보혜사는 누구냐? 아버지 앞에 우리에 위해 변호해 주시는 예수님. 또 다른 보혜사는 우리 속에 내주하시면서 말씀을 깨닫게 하고 은혜와 은사와 능력을 주시고 예수님이 믿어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일을 역동적으로 감당하게 도우시는 성령님입니다. 이 외에 어떤 보혜사도 있을 수 없다는 거 확신하시고 이 땅의 가짜 보혜사들에게 절대 속지 마시기를 간곡히 당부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성령과 능력을 충만하게 기름 부으시며 은혜 베풀어 주시어서 이 땅의 가짜 보혜사들에게 속지 않고 우리 위에 변해 주시는 예수님, 그리고 우리 속에 내주하시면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영원히 함께 하시며 도우시는 성령님 외에 어떤 보혜사도 있을 수 없다는 것을 확신하고 믿음의 반석 위에 굳건하게 서서 하나님 영광 위하여 살아가는 대동교회 성도들 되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